안녕하세요. 성경 통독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읽을 통독 범위는요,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마지막 오십 장까지죠. 여기에는 요셉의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저희가 앞에서 그 야곱의 스토리를, 야곱의 가족 스토리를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은 크게 보면 이삭의 가족의 스토리이고 그 이삭의 가족 중에 야곱을 중심으로 진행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야곱의 가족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야곱의 가족사의 핵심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셨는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셨는지를 하나님은 보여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요셉의 스토리가 대부분을 장식하게 됩니다. 요셉은요, 베냐민과 함께 야곱이 사랑하는 두 아들이었습니다. 왜냐면요, 요셉이 정말 자기의 자식을 사랑하는 라헬을 통해서 얻고자 했는데요. 그 라헬이 난 아들이 바로 그 요셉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요셉은 이 채색 옷을 입혀가지고 다른 아들과 구별시켰다라고 창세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러한 편애하는 사랑은 이 다른 형들에게 시기와 질투의 이유가 되었죠. 그래서 결국 형들에 의해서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는 장면을 저희들이 목격하게 됩니다. 삼십칠 장에서 노예로 팔려가는 부분을 보게 되고요. 요셉은 그렇게 해서 애굽으로 가서 백십 년을 살다가 성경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그 창세기 오십 장 나와 있듯이 그 해골이 가나안으로 옮겨지는 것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 창세기가 그렇게 해서 끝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요셉이 애굽으로 팔리고 그 애굽에서 팔려가서 요셉이 죽기까지의 과정이 바로 저희들이 오늘 통독해야 될 내용들입니다. 삼십 세에 총리가 되고요. 십사 년 이상을 재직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칠 년 흉년, 칠, 아니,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의 그런 시기를 지나니까요. 그래, 그렇지만 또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이 백삼십 세에 도착을 해서 백사십칠 세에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죠. 그런데요, 백사십칠 세에 그가 죽었을 때 장장 칠십 일을 애굽을 떠나 칠십 일장을 치르게 됩니다. 이건 대단한 국장입니다. 국장. 요셉이 십사 년 국무총리 이후에 그가 어떻게 그 애굽에서 정치적 역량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해주고 있고요. 이러한 정치적 역량은 아브라함 또 야곱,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 이르는 그 야곱의 가족들, 그 칠십 명, 칠십 명의 그 가문이 이 출애굽하기 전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징검다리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요셉으로 인해서 그들이 고센 땅에서 안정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민족을 형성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지대한 공헌을 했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섭리였다라고 이 요셉은 나중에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거기까지 오늘 통독을 하게 됩니다. 그 이러한 내용들을 잘 설명하는 부분이 제가 예전에 한번 추천해 드린 것 같은데요. 무디 주석에 보면 그 내용을 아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디 주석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오른쪽에 놓고요. 그 오른쪽에 있는 내용을 포인트만 이렇게 요약해서 제가 왼쪽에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보면요, 삼십칠 장에 요셉이 구덩이에 빠지고 나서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장면이 일 번에 A에 나와 있죠. 근데 B에 갑자기 유다가 등장을 합니다. 유다가 삼십팔 장에 갑자기 등장하는 이유는 뭘까? 예, 주석가들이 많은 고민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주석을 달았는데요. 뭐 제가 좀 그거 다 소개하긴 그렇지만 몇 가지 뭐 간단하게 소개한다면 그 유다가 한 행위들이 요셉과 대조되고 있다는 거예요. 유다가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한다든지 또 그가 창녀를 찾아다닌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나중에 삼십구 장부터 진행되는 그 요셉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하는 그 모습과 너무 대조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고전적 기법이기도 한데요. 삼십칠 장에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다라고 해서 이제 그럼 어떻게 될까 궁금해하는 부분에 삼십팔 장을 집어넣어서 궁금증을 더 증폭시켰다는 겁니다. 아, 이런 주석도 있어요. 또 하나는 그 씨에, 씨에 대한 부분입니다. 유다는 이, 이상하게 참 믿음이 성숙되지 못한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이 그것을 성숙해가는 과정을 보여주시는 부분에 이 씨에 대한 소중함이 꼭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도 그렇고요, 이삭도 그렇고요. 이 씨에 대한 소중함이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 이삭은 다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가지고 위험에 처해, 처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셨듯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가 자기 아들들이 죽어, 죽었을 때 다말에게 그 아들들을 통해서 이 씨를 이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을 소홀히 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다말을 통해서 씨를 잇게 됩니다. 그것이 베레스와 세라인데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 주권적으로 이으셨다라는 것을, 개입하셨다는 것을 뭘로 알 수 있냐면, 이 베레스와 세라를 낳게 되지만 결국 사실은 세라가 장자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베레스를 통해서 그 유다의 계보를 잇게 만드는 겁니다. 결국 이 베레스를 통해서 후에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까지의 계보가 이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씨에 대해서 개입하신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구속사를 이어가고 있다는 것, 또 그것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이 삼십팔 장에 보여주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요셉으로 돌아옵니다. 요셉으로 돌아와가지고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 장면을 보면 우리는 이 요셉이 얼마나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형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제가 옆에 왼쪽에 정리한 거 보십시오. 삼십구 장에 네 번이나 반복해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어떻게 됐다고요? 그의 범사가 형통했다, 이런 거예요. 자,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을 보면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해 하심을 보았더라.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부분은 그가 함께 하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그곳에서 어디 가나 형통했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정말 가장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거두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셨다는 거예요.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바로 이 부분이에요. 비록 그가 감옥에 가 있지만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으므로 그 감옥에서조차 모든 요셉이 하는 일들 가운데 복을 주셨고 형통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에 모든 것을 최상으로 아름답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형통이거든요. 바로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확인시켜 주는 것을 저희들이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요, 또 우리가 좀 주목할 게 있는데 보십시오. 왼쪽에 보면 사십 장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을 꿈을 해몽해 주죠. 그 꿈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다시 헤로, 바로에게 부름을 받습니다. 바로에게 부름을 받고 다시 관직이 복직이 됩니다. 그때 요셉을 잊지 않겠다라고 했지만 보기 좋게 잊습니다. 그것이 장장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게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꿈을 주셔서 그 관원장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술 맡은 관원장, 사람은 요셉을 잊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요셉을 기억하고 계셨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성도님들 통독할 때 이 부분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풍년과 흉년의 기간을 지나면서 그 흉년의 기간 동안에 바로 이 야곱의 가족들이 살고 있는 그 가나안 땅에도 흉년이 들기 때문에 그들이 먹을 것을 찾아서 애굽으로 내려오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참 재밌는 것은 이 무디주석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장면을 형과 그 요셉이 만나는 장면을 세 파트로 나눴네요. 첫 번째는 요셉이 형제들을 시험한다는 거예요. 양심에 관해서 시험하고 성품에 관해서 시험하고 긍휼에 관해서 시험한다는 거예요. 이 양심에 관해서는 뭡니까? 그렇죠. 예전에 요셉을 팔아먹었던 그 죄에 대해서 양심적으로 그들이 찔리고 있냐, 이거를 일단 한번 테스트하는 겁니다. 그때 사십이 장 이십이 절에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바로 그 부분을 이들이 돌이키면서 그들이 죄진 것에 대해서 회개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요셉이 이 부분에 있어서는 통과. 두 번째 장면은 그들의 성품에 관한 거예요. 성품은 다른 게 아니라 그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했잖아요. 그런 질투하는 마음들이 아직까지 있는가, 그것을 <laughs> 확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그것을 확인하는 그 장면 중에 등장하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베냐민입니다. 이 베냐민을 다시 불러오라는 겁니다. 다시 불러오는 장면 속에서 하나님은 그 베냐민을 놓지 못하는 요 야곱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십니다. 그 야곱이 그 베냐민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야곱의 집착 있죠. 제가 앞에 통독 삼 번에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이 야곱을 계속해서 만져가십니다.
요셉에게 한번 실망한 그 야곱, 이제 남은 베냐민까지 뺏어가는 거예요. 그때 그 야곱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끝까지 밀어붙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때 야곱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 맡기겠다. 이제 내가 지금까지는 내 생각과 내 여러 가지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한번 해보았지만 하나도 되는 게 없더라. 이제 남은 이 베냐민까지도 하나님께서 맡기라고 하시니 내가 맡기겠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은 야곱까지도 계속 만져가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 형제들과 함께 잔치를 베푸는데요. 거기에서 요셉이 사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줍니다. 그들이 마시며 그런데요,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달라졌어요. 예전에 이 요셉을 시기하던 마음들이 이젠 베냐민에게 그것이 돌아갈 줄 알았는데 전혀 그것과 상관없이 이제는 형들의 마음이 이제는 그런 것과 상관없이 베냐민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요셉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성품이 바뀌었네? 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마지막 남은 게 하나 있어요. 그러나 이들이 과연 사랑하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어떻게 바뀌었을까? 베냐민을 잡습니다. 베냐민을 잡아서 감옥에 가둡니다. 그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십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유다가 개입을 하죠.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려컨대 재해가 내 아버지께 미침을 보리이다. 두 가지 긍휼의 마음이 있죠. 하나는 베냐민을 살리려는 마음, 또 하나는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예전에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을 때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형들과는 대조적으로, 또 요셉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던 것과 대조적으로 이제 형들도 바뀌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장면에서 하나님께서는 구속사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이주해서 하나님의 민족을 만들어 가고요. 또 하나님의 씨가 보존되도록 역사하시면서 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비로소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가는 그 형태들, 터들을 닦아가고 계시는 것을 저희들이 목격하면서, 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각 개개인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어떻게 그 언약 백성답게 세워져 가는지를 연단하고 훈련하고 관계 속에서 환경 속에서 만들어 가신 것을 저희들이 또 확인하게 된다는 겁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바로 요셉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큰 구속사 속에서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만들어 가고 계시는 것을 나는 확인하였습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고백 속에 그 나라를 구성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뿐만이 아니라 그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들도 연단해 가면서 그 긍휼의 마음, 또 풍성한 사랑의 마음, 또 배려하는 마음, 또 하나님의 성숙된 마음, 이런 것들을 그 인격들도 만들어 가시면서 하나님이 이방 가운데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 가신 것도 저희들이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아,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가 거대하면서도 작게 우리 각각 개개인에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저희들이 지도를 통해서 보게 되는 그 고센 땅이 바로 저기입니다. 예, 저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을 하고 이제 민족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마지막에 보면 참 재밌는 부분이 나와요. 야곱이 요셉의 아들을 축복하고요. 그 장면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손을 엇갈려서 축복함으로 인해서 야, 요셉이 굳이 손을 바르게 해도 다시 엇갈리게 하면서 나도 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요. 사십구 장에서 야곱의 열두 지파를 축복하고요. 야곱이나 요셉이나 중요한 것은 그들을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땅, 가나안 땅이었다는 겁니다. 야곱이 이 죽는 장면에 놀라운 것은 그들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다는 거예요. 칠십 일 동안에 출애굽 사건을 연습하게 되는 겁니다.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가서 칠십 일간을 애곡하는 기간을 갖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그들이 머무를 곳은 고센 땅이 아니라 바로 이 땅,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죽을 무렵에 반드시 내 해골을 내 약속의 땅에 묻어달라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으로서 창세기가 마무리가 되고 요셉의 관이 입관되는 거죠. 이번 마지막 창세기까지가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하나님이 구속사, 큰 하나님의 천지 창조로부터 이 역사는 하나님께 있다, 이 모든 천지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악 가운데 달려가고 있는 우리들의 연약함 속에 어떻게 아브라함부터 시작한 이삭, 야곱, 그리고 이번에 통독하는 이 요셉까지를 어떻게 마무리 지어가는지를 저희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말씀 묵상 요즘 계속 하고 계시나요? 우리가 항상 기억할 것은 두 트랙이에요. 하나는 말씀 묵상, 하나는 통독. 어느 거 하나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 묵상과 통독 같이 성공하시면서 말씀의 즐거움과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